안녕. 저는 오늘 저만의 메이크업 수정 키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원래는 이런 식으로 가지고 다니긴 했는데 조금 불편한 감이 있어가지고 새로운 팔레트를 구매를 했거든요. 준비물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팔레트가 메인이에요. 그냥 팔레트 공용기가 아니고 여기 아래에 브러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팔레트가 필요하거든요. 저는 브러쉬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면봉을 들고 다니려고 해요. 이 브러쉬 공간이 있는 팔레트가 진짜 별로 없더라고요. 조금 더 넉넉하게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만들어보고 괜찮으면 나눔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 화장품 소분을 해서 이벤트를 하는 거는 뭔가 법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laughs> 있을 것 같아서 팔레트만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면봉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팔레트, 네일 공병, 제가 링크를 다 달아놓을게요. 근데 만약에 나는 이 팔레트를 정말 구하지 못했어. 너무 어려워 구하기가. 그런 분들은 이 홀리카홀리카 공용 팔레트도 괜찮거든요. 이거 이따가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얘 왜 안 빠지냐? 가방에 짐을 너무 줄이고 싶은데 사실 가방에 든 게 별로 없다 보니까 파우치의 무게를 줄여야, 파우치의 부피를 줄여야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기 시작했거든요. 그냥 이거 그냥 이대로 써야겠네. 소독용 알코올로 소독 좀 해주고. 오늘 제가 만든 이 키트 하나면은 쿠션도 가지고 다닐 필요 없을 거예요. 팔레트의 모든 제품을 거의 스틱으로 채울 심산이거든요. 그래야지 이 안에서 형태가 잘 유지되면서 막 흘러내려서 뚜껑이 지저분해지고 그럴 일이 없어요. 에스쁘아 스틱 파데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두드려도 뭉침도 없고 되게 얇게 밀착력 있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수정 메이크업 할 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두 가지 컬러를 담을 건데 하나는 제 피부톤이랑 같은 이십이 호, 하나는 제 피부톤보다 밝은 이십 호. 이런 스파츌러에다가, 스파츌라 없으시면은 그냥 뭐 젓가락이나 숟가락 이런 거 사용하셔도 돼요. 이거 어떻게 <laughs> 보여주지? 조금씩 조금씩 넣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자릅니다. 이게 그냥 컨실러로 하게 되면은 밖에서 손가락으로 수정을 했을 때 메이크업이 되게 두꺼워질 수가 있거든요. 얘는 매트한 제형이 아니고 약간 글로우한 제형이기 때문에 밖에서 수정을 해도 들뜨거나 darkening 없이 쓰기가 좋아요. 그 옆에는 이십이 호를 처음부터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은 나중에는 굳어가지고 못 쓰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넣어 다니는 게 좋아요. 바닥에 잘 눌러붙게 꾹꾹. 어?
얘 왜 안 빠지냐?
이따가 제가 쓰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저는 블러셔를 넣을 건데 요즘에 글로우한 크림 블러셔 많이 나오잖아요. 수정용으로는 이 바닐라코 제품이 훨씬 좋더라고요. 왜냐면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문질렀을 때 너무 많은 양이 아니고 되게 적당량이 묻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서 대충 두드려 바를 때도 너무 괜찮았어요. 너무 글로우한 제형이 아니라서 딱 쓰기 좋겠더라고요. 저는 두 가지 컬러를 넣을 거예요. 제가 잘 쓰는 거. 팔 호, 구 호. 구 호를 먼저 넣어야겠다. 약간 뮤트한 느낌? 탱글? 나는 이 칸수보다 조금 더 많은 컬러를 가지고 다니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칸에 두 가지 컬러를 넣는 것도 좋아요. 제가 요즘에 메이크업 연습을 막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이 팔레트 저 팔레트 열고 닫는 게 너무 귀찮고 비효율적인 거예요. 너무 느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팔레트를 이것저것 써보면서
어, 이거 약간 수정 메이크업 키트로 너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열심히 찾아서 찾게 됐어요. 이 두 개 조합으로 오늘 블러셔도 한 거거든요. 색깔 되게 예쁘죠? 구 호 먼저 쓰고 팔 호를 조금 더 얹은 거거든요. 색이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거 하다 보면 되게 쾌감이 있어요. 되게 재밌어요. 블러셔가 조금 매트한 제품이다 보니까 나는 오늘 글로우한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했는데 이렇게 매트한 블러셔를 수정 화장으로 쓰면 조금 아깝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하이라이터도 같이 넣어줄 거예요. 하이라이터도 에스쁘아 제품을 넣어줄 건데 에스쁘아 제품 아니더라도 뭐 힌스라든지 오드타입 제품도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내가 원하는 컬러의 하이라이터도 넣어주시면 좋아요. 저는 두 가지 컬러를 넣을 건데 하나는 약간 이런 핑크빔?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은 화이트 샴페인. 둘 다 되게 예뻐요. 너무 과하게 글로우하면 또 수정 화장할 때 되게 번거로워질 수 있단 말이에요. 글로우한 게 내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올라가 버리면 또 귀찮잖아요. 어차피 많이 쓰는 제품은 아니니까 조금만 넣을까 봐요. 네, 진짜 되게 매끈하면서도 맑은 느낌이라서 진짜 예뻐요. 제가 진짜 요즘에 너무 좋아하는 글로우 밤이 있는데 요즘 진짜 최애. 발색도 너무 예쁘고 글로우한 느낌도 진짜 너무 예뻐요. 롬앤 Glasting Melting Balm. 여기서 모브힙을 진짜 많이 써요. 진짜 예쁘거든요. 이게 되게 묽은 제형이다 보니까 되게 여러 번 여러 번 돌려야지 나와요. 한 번에 많이 나오지 않아요. 어, 너무 예뻐. 음, 느낌 진짜 휘뚜루마뚜루 엄청 잘 어울리거든요. 제가 자주 쓰는 컬러를 이렇게 발색을 해봤는데 너무 예뻐. 모브힙이랑 소르베밤. 이 컬러는 언제든 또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진짜 엄청 묽어가지고 되게 잘 잘리죠? 팥 앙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재밌어. 아, 모브힙 이거 사야겠는데?
어, 너무 잘 잘려. 쾌감 진짜 대박. 이렇게 떨어뜨려서 놨어요. 아, 지금 여기 마지막 칸에 뭘 넣을지 고민하다가 요즘에 너무너무 블러셔로도 잘 쓰고 립으로도 잘 쓰고 있는 이렇게 빨간색 컬러 발색이 진한 립밤이거든요. 얘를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넣은 이 블러셔랑 립 제품이 그렇게 채도가 높은 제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채도가 높은 게 하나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바닐라코 블러셔로 일단 은은하게 색감 더해주고 얘로 포인트 올려주면서 광택감을 올려줄 수 있게 딱 좋을 듯? 근데 이게 너무 재밌어요. 약간 슬라임 하는 느낌? 물티슈로 이 테두리 좀 깔끔하게 닦아줄게요. 드라이기로 열을 세워주면 녹아서 되게 예쁘게 딱 채워놓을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는 좀 귀찮은 느낌? 아니 근데 진짜 파우치 너무 뚱뚱하면 진짜 싫지 않아요? 너무 귀찮고 그 파우치 안에서 내가 원하는 제품을 바로바로 꺼내는 것도 너무 귀찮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방을 조그만한 걸 못 들고 다니는 게 제일 힘들어요. 요즘에 작은 가방이 예쁜 게 많은데 그래서 저는 가방이랑 쇼핑백을 같이 들고 다녀요. <laughs> 조그만 가방이랑 쇼핑백 안에는 막 이것저것 잡다한 거 다 넣어 다니고. 됐다. 깔끔. 칸에는 면봉이랑 이 뾰족한 면봉을 들고 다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라인 같은 거 딱 수정해줄 때 좋아! 제가 요즘 자주 쓰는 파우더는 이거거든요. 왜냐면 사이즈가 작고 되게 컴팩트해요. 그래서 들고 다니기가 좋은데 요렇게랑 이제 마지막 네일 공병인데 여기에다는 로션이나 선크림을 넣어 다니면 좋아요. 선크림을 할까? 이거 요즘 괜찮던데. 진짜 이렇게 주르륵 흘러내리는 진짜 묽은 제형이라서 메이크업도 되게 잘 먹고 진짜 촉촉하고 산뜻해요. 딱 채워 넣어주고 이 뚜껑을 꾹! 살짝 유분기 있으면서 묽은 제형을 넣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메이크업 수정할 때 되게 예쁘게 되거든요. 이렇게 세 개만 들고 다니면 메이크업 방금 한 것처럼 진짜 새 것처럼 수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홀리카홀리카 보여드렸던 거 뭐냐면은 이거는 진짜 완전 커스텀이잖아요. 뭐 바닐라코도 넣고 에스쁘아도 넣고 롬앤도 넣고 더후도 넣고 나는 저렇게 하는 것보다 원래 있는 제품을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홀리카홀리카 제품 보셔도 좋은데 이 팔레트에 넣었던 것처럼 이 옆쪽에도 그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 밑에가 진짜 하이라이트인데 퍼프가 무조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손가락 퍼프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가더라고요. 면봉이 더 길어요. 그래서 면을 반을 쪼개요. 넣으면 끝! 이렇게 들고 다닐 거면은 이 옆쪽에는 립 제품이나 이런 것보다는 스틱 파데를 넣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이렇게까지 조금 할 필요는 없다. 조금 더 다양한 제품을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홀리카홀리카의 공용기가 이렇게 큰 게 또 있어요.
엄청 크죠? 근데 여덟 개를 다 쓰지 말고 위에 칸은 이렇게 홀리카홀리카 제품으로 채우고 그 밑에 칸은 이렇게 퍼프랑 스틱파데 조금 담아서 다니시면 진짜 편하실 것 같아요. 이 네일 공병은 제가 원래도 되게 잘 쓰던 제품이에요. 이렇게 이제 조금 조금씩 나오거든요. 입가 주름에 꼈어, 메이크업이. 이거는 정말 회생이 불가해. 더 이상 덮을 수가 없어. 얘로 걷어내주면서 수분감은 충전을 해주는 거예요. 이 나비존이 너무 지저분해졌어. 여기도 살살살살 꼼꼼하게 닦아내주고 티슈로 이제 눌러서 흡수를 시켜주면서 닦아내줘요. 걷어낸 거를. 이 팔레트에서 내 피부톤이랑 맞는 제품을 손가락에 찍어서 이렇게 하면 진짜 새 것 같아요. 완전 말끔하죠? 그다음에 팔레트에서 이 바닐라코 블러셔로 다시 올려주는 거죠. 이벤트 해야겠는걸? 이 하이라이터도 써볼까요? 핑크빔으로다가. 여기에도 약간 여기 햇빛 받는데 여기에도 너무 지저분해 보이죠? 꾸미고 싶은데? 뭐 스티커 같은 거를 좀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수정했으면 마무리로 이제 파우더 올리기. 이렇게 하면 이것저것 다 열 필요 없이 딱 이거 하나로 블러셔, 하이라이터, 립까지 다 완성할 수 있어서 딱 좋아요. 여러분들도 제가 다양한 예시를 보여드렸으니까 뭐 홀리카홀리카 공용기 팔레트도 괜찮고 이거 제가 구매한 이 제품도 괜찮고 얘는 아직 제가 쓰진 않았지만 이렇게 진짜 조그만한 애도 있어요. 세 개 들어가고 약간 면봉 부러뜨려서 넣어야 될 정도로 작은 사이즈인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많이 필요가 없다면 삼 구짜리 너무 재밌다. <laughs> 오늘의 나만의 수정 메이크업 키트 만들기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이벤트는 제가 더보기란에 넣어둘게요. 안녕.